강남역이랑 이런데 밤에 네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술 마시고 놀다가 나는 너 징역 살았으면 좋겠다. 씨발. 유튜버 친구 나락 보내려고 개새끼가. 어제 휴방하고 낮에 어제 친구들 좀 만났는데 동규가 2주 정도 있으면 영국을 가요. 우리나라에서 취직을 했는데 외국계 기업이어가지고 그 출장을 영국으로 잡혀서 2년 동안 영국으로 가거든요. 애초에 그걸 노리고 그 회사를 들어갔어, 동규가. 워킹홀리데이 생활을 하다가 돌아왔잖아요, 코로나 때문에. 가뜩이나 동규 여자친구분이 포르투갈 사람이거든. 근데 그냥 완전 생이별하게 생긴 거야. 한국말 잘하신다는, 아, 한국말 한마디예요. 반가워요. 원래는 밤에 완재를 만나고, 왜냐면 완재가 이제 곧 있으면 결혼이거든요. 나는 말 안 했는데 단톡방에서 사회 누구냐? 사회 병민이지? 하니까 응 그래요. 아, 난 못 들었는데. 나도 나로 지레 짐작은 했었는데, 야 완재야, 그 상도덕이 있으면 쌍놈 새끼야 <laughs> 청첩장이라도 좀 주면서 사회를 봐달라고 좀. 어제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낮에 1시 2시쯤에 동규랑 민규 만나고 뭐 그 다음에 이제 뭐 건영이 만나고 막 이렇게 얘기하려고 하고 있는데 동규인가 누가 자기도 완재네 집을 가겠대. 완재가 아, 자기 백신 맞아서 뭐 백신 맞은 사람 빼면은 뭐 몇 명까지 되지 않냐. 완재한테 이제 백신 맞으면 많이 아프냐, 백신 맞으면 많이 아프냐 물어보니까 완재가 아우 자기는 괜찮았대, 팔만 좀 아팠대. 그래가지고 아 그건 1차고 2차 어땠냐니까 자기 2차는 아직 안 맞았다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나 가만히 있다가 야 <laughs> 이제 나, 야, 너 뭐야? 나 백신 1차 맞았는데 그걸로 안 돼? 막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야 너는 그냥 원래 생각으로 1차 맞고 강남역이랑 이런데 밤에 네 친구들이랑 다 같이 모여서 술 마시고 놀다가 나는 너 징역 살았으면 좋겠다 씨발. <laughs> 그래서 우리 방송 나왔을 때도 별명이 10세였던 게 얘가 약간 무슨 느낌이냐면 동규 영국 가기 전에 너네 다 언제 만날 거야 막 이런 얘기가 이제 막 카톡에 올라왔어. 그래가지고 그 완전한 수요일 날쯤에 만나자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만약에 자기 얘기한 거에 대한 답장이 위로 올라가면 한참 얘기하다가 야 동규야 그래서 너 나 언제 보냐고 약간 이런 느낌이야. 자꾸 금시초문 동문서답하고 그게 완재가 특히 심하거든요. 우리 애들 중에서 뭔가 성격이 급해가지고 그 새끼랑 드라마 보잖아요. 유튜브나 이런 걸로 같이 보잖아. 그러면은 10초 넘기기 있지. 10초 넘기기, 10초 넘기기, 10초 뒤로 돌리기, 10초 넘기기, 10초 넘기기, 10초 뒤로 돌리기 이러면서 봐. 그래가지고 완재한테 야 뭐 1단계만 맞아놓고 뭐 진짜 저녁에 오라 그랬냐고. 갔다가 내가 너 백신 맞은 줄 알고 얘기했다가 방송에서 얘기했으면 나 방역지침 위반으로 친구 유튜버 친구 나락 보내려고 개새끼가.
그래가지고 바꿨지. 점심에 출발하자마자 완제네를 가자. 재수씨도 처음 보고 하는데 그 약간 어벙해. 칭찬이냐고 욕이냐고? 아, 완제랑 비슷해. <laughs> 존나 완제가 완제랑 결혼한 줄 알았어. 아, 안녕하세요 하는데 나 낯을 너무 가리는 거야. 안녕하세요. 내가 아니 애초에 완제도 완제랑 완제 여자친구도 아시죠? 제 방송 나와서 둘이 결혼한 거 아시죠? 이제 완제가 내 방송 나와가지고 노래 부르는 걸 이제 어떤 여자분이 보고서 이제 자기 스타일이다 했는데 알고 봤더니 자기가 아는 오빠의 친구인데 알고 봤더니 그 아는 오빠는 윤여진이었고, 여진이한테 오빠 오킹이랑 안다 그랬지. 오킹 방송에 오늘 나온 남자애 누구야? 그게 완제였던 거지. 친구의 소개로 만나서 결혼을 하면 그 소개해준 사람한테 양복해주고 약간 근데 이제 그거는 나도 주장하고 싶은데 이미 여진이가 이미 아니지. 소개는 나야. <laughs> 아 맞다. 완제네 집에 갔는데 도착했을 때 완제가 주차장 자리가 없어 자기 차를 빼주겠다고 현관에서 완제 이제 재수씨랑 같이 있었지. 그러니까 갑자기 그 저기요. 그래. <laughs> 그래가지고 내가 에? 왜요? 이제 왜요? 그러니까 그 저 사진 한 번만 찍어도 돼요? <laughs> 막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가지고 저기 키가 되게 조그매. 사촌 동생들이 고딩이래. 고등학생들. 그래가지고 자기 오늘 오킹이랑 사진 찍겠다고 이미 자랑해놔서 이거 그냥 안 찍고 그냥 가면 안 되는데 이러고 있다가 하나 둘 셋 할 때 <laughs> 건영이 만나러 갔거든요. 그 다음에 건영이 만나러 갔는데 건영이랑 건영이 여자친구는 근데 워낙에 저랑 편한 사이여가지고 <laughs> 건영이 여자친구 이름이 다운이거든요. 다운. 그러니까 걔는 지 생일에도 다운이만 받고 다른 사람 생일에도 다운이만 줘. <laughs> 진짜 니값 지려 걔. 만나가지고 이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걔도 좀 비슷해. 다운이도 되게 약간 걔가 일단 취하면 존나 짐승이거든요. 근데 그거야. 지는 멀쩡한데 기억을 못해. 거란좌는 이제 다운이보다 한 학번 위인데 걔는 술 먹고 취한 게 보여요. 다음날에 이제 깨고 만나면은 어머 오빠 죄송해요 <laughs> 막 이런 스타일. 다운이는 술 먹고 눈만 풀려있어. 눈만. 오빠 어디 가세요? 막 이래. 이제 취한 건가 아닌가 잘 몰라요. 피곤한 것처럼 보여. 거기 놀러 갈라 그랬어. 그러면은 오빠 근데 걔 약간 취하면 약간 이러고 있거든. 약간 오빠 근데 아 근데 얘 이거 보면은 아 제 얘기 왜 했어요? 막 또 이러면서 그러면서 지 동생한테 자랑한다. 야 오킹이 내 얘기했다 이러면서 이제 야 어제도 그 얘기를 했어. 어제도 야 얘 술 먹으면 막 기억도 못하고 나 그때 30분 동안 잡혀 있었다고 하니까 어휴 저 오빠랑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제가 오빠랑 30분 동안 왜 얘기해. 오빠 이거 거짓말이야. 건영이한테 이거 거짓말이야 말하면서 이제 그러면 건영이 옆에서 너 그래 <laughs> 약간 둘이 4년 사귀었거든. 걔는 이제 술 마실 때마다 자기 기억은 싹둑 잘라서 어디 강가에다 버려버리고 지는 안 그런 줄 알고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다운이도 얘기하는데 다운이 동생이 나를 또 되게 많이 본대. 다운이랑 6살 차이 나니까 이제 20살 됐다. 저랑 다운이랑 4살, 3살? 걔 몇 살이지? 다운이 동생이 나를 되게 좋아. 대학교 1학년이야. 그래가지고 뭐야 영상통화 걸어달라고 내가 그랬지. <laughs> 진짜 친한 친구들은 저한테 돈 빌려달라거나 뭐 누구 이런 거 잘 안 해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운이 동생 딱 해가지고 받으니까 존나 뿔테 안경 끼고 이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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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통화 지 누나니까 이러고 받다가 나 받으니까 이러면서 진짜네? <laughs> 이제 다운이가 지 동생한테 오킹이랑 친하다 그랬는데 잘 안 믿었었나봐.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야! 그러니까 네? 야! 너 다음 주에 뭐해? 다음 주 금요일날에 뭐하냐고. 저요? 모르겠습니다. 막 그래 내가 야 다음 주 금요일날에 나와. 걔네 이제 그 다운이가 저기 에버랜드 쪽 살거든요. 다운이랑 건영이랑 같은 동네 살아. 그래서 건영이가 다운이 꼬실 때 얘는 3시에 수업이 끝나. 건영이는 다운이 그 5시 반에 끝날 때까지 PC방에 경전철 이제 그 앞에 그 이제 상가 건물에서 기다려. 기다리다가 다운이 지나가면은 가다 만난 척하고 만나서 같이 가고 약간 다운이가 가는 걸 뒤에서 이제 그 건영이가 다운이 꼬실 때 다운이가 막 건영이랑 둘이 술을 마시면 그러면 다운이가 막 전 남자친구들 얘기하고 막 그랬대. 그러면은 건영이가 그걸 하고 집에 와서 우리한테 얘기를 해. 야, 나랑 만나서 술 마실 때 전 남자친구들 얘기하는 거면 나한테 관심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하면은 완전 요즘 같은 애들은 야 건영아 그만해. <laughs> 야 건영아 그만해. 야 이제 야 그거 안 돼. 하는데 우리는 안 될 줄 알았어 처음에. 왜냐면은 약간 다운이는 좀 인기가 많다기보단 더러 좋아할 만한 사람이 있을 만한 스타일. 그때 당시에 건영이는 거의 뭐 그냥 샤코만 5,000판한 그냥 겜창 새끼. 그냥 클래시로얄 대회 치면 네이버 TV에 건영이랑 다운이랑 둘이 앉아, 그러니까 건영이 게임하는 거에 다운이는 맨날 이러고 구경하고 있는 거야. 건영이가 한 2년 전에 클래시로얄 대회 오프라인 대회 나간 적 있었거든요. 그리고 거기 나가서 얘는 막 이러고 막 존나 그냥 씨 오타쿠 새끼처럼. 걔 오타쿠가 맞아. 근데 건영이가 존나 따라댕겼단 말이야. 어제 얘기하는데 이제 건영이 말했잖아. 지 나름의 가스라이팅 한다고. <laughs> 다운이는 듣지도 않아. 아 그때 막 건영이 오빠가 그랬잖아요. 막 다운이 얘기하면은 옆에서 건영이가 아니 너가 나 먼저 좋아했어. 기억 안 나? 너가 나 먼저 좋아했다니까? 막 이렇게 얘기하면은 다운이 옆에서 듣고서 알았어. 그냥 <laughs> 얘는 완전 해탈해가지고 간만에 만나니까 더 그런 것 같아. 맞아. 내가 오빠 좋아했다 참. <laughs> 얘기하면서 그냥 하면서 이제.